10분 가정예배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예수 이름 높이세 함께 찬양하시죠. 수많은 무리들이 줄지어 그분을 보기 위해 따르네. 평범한 목수이신 그분 앞에 모든 무릎이 꿇어 경배하네. 모든 문제들 하나하나 죽음까지도 힘을 잃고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이름 앞에 모든 권세들 굴복하네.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 말씀 시편 143편 3절과 8절 말씀 한 절씩입니다. 함께 교독하시죠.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아멘. 오늘 이 말씀 중심으로 숨비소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그 앞이 캄캄하다라는 말을 합니다. 언제 이 말을 합니까? 물론 그 정말로 어두울 때, 그래서 물리적으로 앞이 보이지 않을 때, 그럴 때 이 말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더 많은 빈도와 더 많은 비중으로 우리는 처절한 고난과 이 절망의 시간을 만날 때 앞이 캄캄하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순간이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까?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절망의 공기가 가득 찬, 예컨대 불화한 가정은 어떻습니까? 부부싸움, 부부간의 갈등으로 이 몇 년씩 대화를 하지 않는 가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퇴근하고 집에 들어가는 그 길, 그 길은 앞이 캄캄할 겁니다.
또 아무리 일해도 결코 벗어날 수 없는 반지하 생활은 어떻겠습니까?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은요, 반지하에 사시는데요. 일은 정말 열심히 하세요. 하루라도 칼퇴해서 저녁 있는 삶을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결코 반지하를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목사님은 매일 밤, 매일 늦은 밤에 그 반층을 내려가는 그 걸음이 마치 땅끝으로 끌려 들어가는 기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앞이 캄캄하죠. 무슨 짓을 해도 벗어날 수 없는 관계의 굴레는 또 어떻습니까? 이런 경우 사랑하지만 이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연인들이 있죠. 그래서 헤어지려고 하지만, 헤어져야 하지만 자꾸만 만나게 되는 거예요. 왜요? 당장에 안 만나면 죽을 것 같은 거죠. 만나면 좋고요. 근데 앞날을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캄캄하죠. 캄캄하죠. 자, 반대로 사랑하지는 않지만 함께 살아야 하는 그런 관계는 또 어떻겠습니까? 그것도 지옥입니다. 생각만 해도 답답해서 막 미칠 것 같은 앞이 캄캄한 심정이죠. 자, 그런 것들이 다 우리에게는 암흑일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다윗의 시입니다. 그러니까 이건요, 시예요, 시. 이건 배워서 알려고 하지 마시고 한번 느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윗은 지금 흑암 속에 앉아 있다고 말합니다. 3절 보시죠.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아멘. 자, 다윗은 지금 살아있으나 죽은 자 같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숨은 붙어있으나 생명의 기운이 말라버렸고 물기라고는 하나도 없는 건조한 사막과 같습니다. 암흑 속에 앉아있는 다윗은 그 삶이 무너지고 그 언어가 무너지고 그 영혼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다윗의 암흑이, 흑암이 느껴지십니까? 자, 그럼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자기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그 원수들을 피해서 도망치는 인생이, 자기 인생이 암흑 같아 보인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암흑이란 매우 여러 가지 의미에서 사용되는 것 같아요. 매우 여러 가지 의미. 여러분, 이게 얼마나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되냐면, 예컨대 성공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실패는 암흑일 겁니다. 그렇죠? 그러나 반면에 교만한 사람에게는 오히려 성공이 암흑이 됩니다. 왜냐하면 성공은 교만한 사람의 영혼을 지옥으로 끌고 가거든요.
완전히 다르죠? 성공이 누군가에겐 빛인데 누군가에겐 암흑이 된단 말이죠. 자, 또한 사랑을 갈구하는 사람에게 암흑은 뭘까요? 아마 무관심일 거라 생각합니다. 무관심. 근데 여러분, 관종들 있잖아요. 관종. 다른 사람들의 관심이 없으면 못 사는 그런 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자, 그런 사람들에게 암흑은 뭐냐면 지나친 관심입니다. 맞습니다. 암흑은 이런 거예요. 이렇게나 달라요. 자, 우리는 서로 받은 기쁨도 모르고 서로 받은 은혜도 모릅니다. 똑같이 서로의 죄성 또 잘 모르기 때문에 세상에 만약에 80억 명의 사람이 있다면 최소한 80억 개 이상의 암흑이 존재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보면 세상 모든 것이 누군가의 암흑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돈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에게는 돈이 없는 것이 암흑이요. 또 다른 사람에게는 돈이 많은 것이 암흑이 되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 다양한 이 암흑을 성경적으로 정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성경이 말하는 암흑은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얼굴이 가려지는 순간이요, 하나님의 침묵이 이어지는 순간이며, 또한 하나님을 전혀 느낄 수 없는 그런 순간들을 의미할 겁니다. 그것을 성경은 딱 한 단어로 부르는데 뭐라고 합니까? 죄라고 부릅니다. 목사는 말하고 싶습니다. 죄가 우리의 암흑입니다. 죄는 우리를 끝도 없는 무저갱 속으로 끌고 내려갑니다. 무저갱이 뭐예요? 바닥이 없는 구렁텅이. 이 생각만 해도 숨이 막히죠. 자, 그런 의미에서 빛은 딱 하나인 것 같아요. 단 하나예요. 암흑이 제 아무리 많아 보여도 빛은 딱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8절 보시죠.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아멘. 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여러분, 암흑의 종말이 뭡니까? 아침이죠. 자, 빛이 세상에 임하면 암흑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는 겁니다. 아침은 암흑의 죽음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 아침이 오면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을 시간적인 순서로는 보지 마십시오. 논리적인 순서로 보면 이게 완벽히 이해가 됩니다. 요한복음 1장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있었고 그 말씀 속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는 사람들의 빛이라. 말씀이 빛이라. 빛이 뭐죠? 말씀이죠. 말씀이 뭐죠? 곧 빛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아침이 오고 난 후에 말씀을 들으라 이게 아니라 논리적인 순서로 따지면 뭡니까? 말씀이 곧 빛이므로 말씀이 아침을 불러오는 겁니다. 그러므로 빛은 딱 하나, 단 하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요, 이 말씀은 곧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가 저와 여러분의 암흑을 끝낼 것입니다. 그러므로 흑암 가운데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들이여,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예수 이름 부르세요. 예수가 우리의 시작이요, 예수가 우리의 부활이요, 예수가 우리의 숨비 소리가 되십니다. 말씀 맺죠. 제주도의 해녀들은 깊은 바다로 들어가서 물질을 하다가 물 밖으로 나오면 꼭 숨비 소리를 낸다고 합니다. 이 소리는 마치 휘파람 소리 같아서 높은 소리를 내는데 그 소리가 들려야 비로소 아, 그 해녀가 살아있구나, 이걸 알게 되는 겁니다. 자, 깊은 바다로 들어갈 때마다 숨비 소리가 들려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깊은 바다로 따지자면 우리가 사는 이 세상보다 깊은 바다는 없겠죠. 저주와 심판의 바닷속을 헤엄치며 사는 것이 죄인된 저와 여러분의 운명입니다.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그 바다를 사시면서 고개 한번 안 드십니까? 하늘을 봐야 호흡도 좀 할 텐데 땅에 속하여, 오늘 다윗의 표현으로 하자면 땅에 바짝 엎드려서 점점 더 깊은 바다로 내려가고만 있으니, 아, 살려면 숨비소리가 좀 들려야 하는데 목사는 걱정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이 사는 이야기 가운데 들려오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숨비소리라. 여러분의 삶 속에 그 소리가 들려오면 저는 여러분이 살아있는 줄로 그제야 알겠습니다. 아무 대화 시간입니다.
공동기도문 시간입니다. 함께 손을 맞잡고 서로를 축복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함께요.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